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 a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Oi, meu nome é Dr. Kim, que dirige um canal de café multilingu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포, 즉 한국어와 영어와 포르투갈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기본 표현에서 다시 4-3강 감사 선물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4-3강 감사 선물에 관련된 문장들을 영어와 포르투갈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순서대로 먼저 듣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작은 성의예요.
It's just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I brought a gift for you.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It's just what I needed.
멋진 선물 고마워요.
Thank you for the wonderful gift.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요.
Thank you, but I cannot accept this.
보잘것없지만 받아주세요.
It's small, but please accept this gift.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It's a present for you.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I'm happy that you like it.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It's just what I wanted.
선물이에요.
This is a gift for you.
축하 선물이에요.
This is a present for you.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It's just what I needed.
대화.
선물 고마워요.
Thank you for the gift.
약소하지만 받아주세요.
Here's a little something for you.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What a wonderful gift.
네, 이번에는 포르투갈어가 되겠습니다. 성의예요.
É uma pequena demonstração da minha sinceridade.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Eu trouxe um presente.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Eu estava precisando disso.
멋진 선물 고마워요.
Obrigado pelo belo presente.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요.
Agradeço, mas eu não posso aceitar.
보잘것없지만 받아주세요.
É pequeno, mas aceite, por favor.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É um presente para você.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Fico feliz em saber que você gostou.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Era algo que eu queria.
선물이에요.
É um presente.
축하 선물이에요.
É um presente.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Eu estava precisando disso.
대화, 선물 고마워요.
Obrigado pelo presente.
약소하지만 받아주세요.
É um pequeno presente, mas é de coração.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Obrigada pelo belo presente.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를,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포르투갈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성의예요. 자, 한국에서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에요가 동사 V고 작은 성의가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작은 성의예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s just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 자, it 주어 S가 되고 is가 동사 V가 되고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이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it 그것은 just 단지 my appreciation 저의 감사의 a small token 즉 조그마한 표시입니다. 즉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 작은 성의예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é uma pequena demonstração da minha sinceridade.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é가 동사 V가 되고 uma pequena demonstração da minha sinceridade가 주격 보어에서 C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inha sinceridade 저의 진심이 담겨 있는 uma pequena demonstração 저의 조그마한 표시입니다. 즉 작은 성의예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I라는 주어, 나는. 그래서 가져왔어요가 동사 V가 되고 축하 선물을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 brought a gift for you에서 I가 주 S가 되고 brought 동사 V가 되고 a gift가 직접 목적어 DO고 you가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for를 썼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I, 제가 you, 당신에게 a gift, 축하 선물을 brought, 가져왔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eu trouxe um presente. 자, eu가 주 S가 되고 trouxe 동사 V가 되고 um presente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eu, 제가 um presente, 선물을 trouxe, trouxe 가져왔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자, 이거 주 S가 되고 eu가 동사 V, 제게 필요했던 거 주격보어에서 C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s just what I needed. It 주 S가 되고 is 동사 V 그리고 what I needed가 주격보어 C 절이죠. 그리고 다시 I가 S1, needed V1, what이 O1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그것은 just 바로 I 제가 needed 필요했던 what 것이에요. 즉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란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포르투갈 보시면은 eu estava precisando disso. 자, eu가 주 S가 되고 estava precisando 동사 V가 되고 disso가 주격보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u 저는 disso 이것이 estava precisando 필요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멋진 선물 고마워요. 자, 그대로 어휘로 설명을 드리면은 thank you for the wonderful gift. 즉 for the wonderful gift 멋진 선물 thank you 고마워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 obrigado pelo belo presente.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pelo belo presente 즉 멋진 선물 obrigado 남성입니다. 고마워요. 그 다음 obrigada pelo belo presente 마찬가지로 pelo belo presente 멋진 선물 obrigada 여성이죠. 고마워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요. 자, 받을 수 없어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주어와 목적어가 생략이 되어 있죠. 그래서 삼형식으로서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thank you, but I cannot accept this. 자, 주어 I가 주 S가 되고 cannot accept 동사 V, this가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래서 thank you, 고맙지만 but 그러나 고맙습니다. 하지만 I 저는 this 이것을 cannot accept 받을 수 없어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agradeço, mas eu não posso aceitar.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eu가 주 S가 되고 não posso aceitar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생략되었다고 보겠습니다. 삼형식이죠. 그래서 agradeço 고맙습니다. Mas 하지만 eu 저는 não posso aceitar 즉 받을 수가 없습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잘것없지만 받아주세요. 자, 받아주세요가 동사 V가 되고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잘것없지만 받아주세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s small, but please accept this gift. It 주 S가 되고 is 동사 V, small 주격 보어 C 이형식이죠. 그리고 accept 동사 V, this gift 목적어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s small 즉 작습니다. 보잘것 없습니다. But 하지만 this gift 이 선물을 please accept 받아주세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 보시면은 é pequeno, mas aceite por favor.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é 동사 V pequeno 주격 보어 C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aceite 동사 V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죠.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é pequeno 즉 작습니다. 보잘것없지만 mas 하지만 aceite por favor 받아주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자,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이에요가 동사 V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 주격 보어 C 이형식이죠. 그래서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s a present for you. It 주 S가 되고 is 동사 V a present 주격 보어 C 이형식이죠. 그래서 it 즉 그것은 for you 당신을 위한 즉 당신에게 드리는 a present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 보시면은 é um presente para você. 자, é가 주어가 또 생략되어 있죠. É 동사 V um presente para você니까 para você 즉 당신에게 드리는, 당신을 위하는, 즉 당신에게 드리는 um presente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그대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I'm happy that you like it. 자, I가 주 S가 되고 am 동사 V, happy가 주격 보어 C. 다시 you가 S1, like가 동사 V1, it O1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at you 즉 당신이 it 그것을 like 좋아하니 당신이 그것을 좋아하니 I'm happy 저는 기뻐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 Fico feliz em saber que você gosta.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되었습니다. Fico 동사 V, feliz 주격보에서 C, 그 다음 saber 다시 V1 되고 que você gosta가 O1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você가 S2, gosta가 V2가 되겠네요. 그래서 fico feliz 저는 기뻐요. Em saber 직역하면은 알게 되어서, 즉 que você gosta, 즉 당신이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그러니까 que você gosta, 즉 당신이 좋아하니 fico feliz, 즉 저는 기뻐요 되겠습니다. 여기서 em saber는 알게 되어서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자, 여기서 주어가 또 생략되어 있죠. 이에요 동사 V, 갖고 싶었던 물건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t's just what I wanted. It 주 S가 되고 is 동사 V, what I wanted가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죠. 절이죠. SC 절이죠. 다시 I가 S1, wanted가 V1, what O1. 그래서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그것은 just 바로 I 제가 wanted 원했던 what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Era algo que eu queria. 자, 마찬가지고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era 동사 V algo, 그 다음 주격보에서 C, 그 다음 que eu queria, 저 다시 eu가 다시 S1, queria가 V1이 되겠네요. 그래서 eu 제가 queria 즉 갖고 싶었던 era algo, algo 즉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era algo que eu queria 즉 eu queria 제가 갖고 싶었던 algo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선물이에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됐습니다. 이에요 동사 V가 되고 다시 선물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This is a gift for you에서 this가 주 S가 되고 is 동사 V, a gift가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this 이것은 for you 즉 당신을 위한 is a gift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 보시면은 é um presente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é가 동사 V, um presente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é um presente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축하 선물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요가 동사 V, 축하 선물 주격보에서 C 이 형식이죠. 그래서 축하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다음 영어로 보시면은 This is a present for you. 자, this가 주 s가 되고 is 동사 v a present 가 주격보어 SC 이 형식이죠. 그래서 this 이것은 for you 당신을 위한 is a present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를 보시면은 é um presente. 자, 위에 문장과 똑같죠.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é 동사 V um presente 주격 보어 SC 이 형식이죠. 그래서 é um presente 축하 선물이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또 주어가 생략되었습니다. 이에요 동사 V 필요했던 물건 주격 보어 SC 이 형식이죠. 그래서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영어를 보시면은 It's just what I needed. It 주 s가 되고 is 동사 V 그 다음 what I needed SC 절이죠. 주격 보어 절이 되겠습니다. 다시 I가 S1 needed V1 what O1 삼형식이죠. 그래서 it 그것은 is just 바로 I 제가 needed 필요했던 what 물건이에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eu estava precisando disso. Eu 주 s가 되고 estava precisando 동사 V disso가 목적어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u 저는 disso 이것이 estava precisando 즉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되겠죠. 다음 대화를 보시면은 선물 고마워요. 자, 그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hank you for the gift. 자, for the gift 선물 thank you 고마워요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은 obrigado pelo presente. 자, 마찬가지로 pelo presente 즉 선물 obrigado 즉 남성입니다. 고마워요. 그 다음 obrigada pelo presente 똑같습니다. Pelo presente 선물 obrigada 여성이죠. 고마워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약소하지만 받아주세요. 자, 받아주세요 동사 V가 되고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죠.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소하지만 받아주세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Here's a little something for you. 자, 문장을 남았습니다. A little something 주어 s가 되고 is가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or you 즉 당신을 위한 a little something 조그마한 어떤 것이 here's 여기 있습니다. 즉 그래서 약소하지만 받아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포르투갈어 보시면 é um pequeno presente, mas é de coração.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되어 있고 é 동사 V um pequeno presente 주격보에서 C 되겠습니다. 그리고 mas é 즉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é um pequeno presente 즉 약소한 선물입니다. Mas 하지만 그것은 바로 é de coração 제 마음에서 우러난 것입니다. 즉 제발 받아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자, thank you, what a wonderful gift. 즉, what a wonderful gift. 즉 감탄문이죠. 좋은 선물, thank you, 감사합니다. 되겠습니다. 포르투갈어 보시면 obrigado pelo belo presente. 자, 마찬가지로 obrigado 남성이죠. 그래서 pelo belo presente 멋진 선물, 즉 좋은 선물 obrigado 감사합니다. 그 다음 여성이죠. Obrigada pelo belo presente. 자, pelo belo presente 좋은 선물 obrigada 여성이 감사합니다 되겠습니다. O는 남성, A는 여성이죠. 자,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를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작은 성의예요.
It's just a small token of my appreciation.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I brought a gift for you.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It's just what I needed.
멋진 선물 고마워요.
Thank you for the wonderful gift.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요.
Thank you, but I cannot accept this.
보잘것없지만 받아주세요.
It's small, but please accept this gift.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It's a present for you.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I'm happy that you like it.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It's just what I wanted.
선물이에요.
This is a gift for you.
축하 선물이에요.
This is a present for you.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It's just what I needed.
대화.
선물 고마워요.
Thank you for the gift.
약소하지만 받아주세요.
Here's a little something for you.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What a wonderful gift.
네, 이번에는 포르투갈어가 되겠습니다.
성의예요.
É uma pequena demonstração da minha sinceridade.
축하 선물을 가져왔어요.
Eu trouxe um presente.
이거 제게 필요했던 거예요.
Eu estava precisando disso.
멋진 선물 고마워요.
Obrigado pelo belo presente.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요.
Agradeço, mas eu não posso aceitar.
보잘것없지만 받아주세요.
É pequeno, mas aceite, por favor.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É um presente para você.
당신이 좋아하니 기뻐요.
Fico feliz em saber que você gostou.
갖고 싶었던 물건이에요.
Era algo que eu queria.
선물이에요.
É um presente.
축하 선물이에요.
É um presente.
필요했던 물건이에요.
Eu estava precisando disso.
대화 선물 고마워요.
Obrigado pelo presente.
약소하지만 받아주세요.
É um pequeno presente, mas é de coração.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Obrigada pelo belo presente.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포르투갈어를 전공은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포르투갈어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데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 훌륭했습니다. 아주 잘해 주셨습니다. It's fantastic. I love it. Está ótimo. Muito bom trabalho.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